안녕하세요. 초딩기타입니다. 오늘은 먼지가 되어를 한번 쳐볼 건데요. 먼저 코드부터 보십시오. 먼저 코드의 기초인 A 마이너입니다. 네, A 마이너는 그냥 잡아도 되지만 6번 줄을 뮤트하면 소리가 더 잘 납니다. 아니, 소리가 잘 나는 것이 아니고 소리가 더 좋아요. 그렇다고 너무 너무 세게 잡으시면 A1 F가 되니까 살살만 줄을 살짝 올려놓는다는 6번 줄을 소리가 나게 하지 말고요. 그 다음에 A-7입니다. A-7입니다. 힘드시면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. A 마이너에다가 4번 손가락을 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도 힘들다 하는 분들은 A 마이너에서 3번 손가락 빼주고 하면 A 마이너 7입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A 마이너 1F입니다. 이번엔 뮤트를 A 마이너에서 뮤트를 하지 말고요. 눌러주시면 됩니다. 엄지손가락으로. 손가락이 안 닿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으주시면 됩니다.
그 다음에 F 코드입니다. 네, 제가 초보자라서요 소리가 잘 안 나요. 예, 그래가지고 F 코드가 잘 안 되는 초보자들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소리가 이상하긴 하지만 노래에서 하면 잘 어울립니다. 네. 그리고 D-7입니다. 1번 손가락으로 1, 2번 줄 동시에 잡으시고요. 2번 줄로 잡으시면 됩니다. 두 개로 잘 안 잡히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G7입니다. 네. 제가 여기 이 손가락이 약해가지고요. 두 개를 잡았습니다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여기 카메라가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여기 1번 줄에 닿아가지고 뮤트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되면 1번 줄이 소리가 안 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떼어주셔야 뮤트가 안 되고 소리가 잘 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C major 7입니다. C major는 원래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E 코드입니다. 그리고 E sus4입니다. E7 sus4입니다. 네, 이제 주법을 살펴봅시다. 이제 먼저 반주에서는 반주부터 후렴구까지 가는 때까지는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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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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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악센트가 있어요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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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 세 번, 이 주법을 세 번 하시고요. Downstroke 두 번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후렴구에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반주를 아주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팁이 있는데요. A 마이너, 일반 A 마이너를 하시는 것보다 A 마이너에서 살짝 떼주고요. 역시 A 마이너 7에서도 살짝 떼주고요. A 마이너 1F에서도 살짝 떼주고요. 그리고 F E7 하든가 아니면 좀 모르는 코드 E 코드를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후렴구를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E sus4에서 E7 sus4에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E7 sus4에서 여기를 주법 말고 이제 코드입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보입니다.
네, 이런 분들이 있는데요. G7 하기보다는 G7이 어렵다, G 코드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G 코드를 잡으셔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네, 책에는 나오지 않지만 더 소리를 더 크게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G7에서 1, 2번 조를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C major 7도 소리가 이상하다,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C 코드로 잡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F 코드를 잘 치는 분들은 F 코드를 치시면 됩니다. 이제 치고 끝내겠습니다. 시간이 너무 지난 것 같아서 후렴구만 하겠습니다. 더 많은 내용은 유튜브 초딩기타 한번 검색해보세요.